네, 반갑습니다. 친절한 토토로입니다. 12월 5일 목요일, 자, 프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어제도 두 조합 공유한 게 모두 들어와서 기분이 상당히 좋았고 좀 활기차게 12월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한번 잘 준비를 해봤는데 잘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결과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두 경기예요. 네 경기가 있는데 제가 오늘은 뭐 세 경기를 갈까 네 경기를 갈까 굉장히 고민하다가 두 경기로 간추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서울 SK 대 고양 오리온스의 경기인데, 서울 SK가 지금 1위를 달리고 있고 고양 오리온스가 지금 9위에 위치해 있는데, SK가 전 경기 부산 KT 상대로 사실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다가 4쿼터에 굉장히 무너졌어요. 그래서 무너진 게 가장 페인이었고, 오늘 좀 주의해야 될 점이 무엇이냐면, SK가 따지고 보면은 4쿼터에 부산 KT한테 석점 수준을 많이 줘서 이제 패배를 했는데, 고양 오리온스가 사실 외곽이 굉장히 좋은 팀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골밑을 좀 많이 파고들고 외곽이 잘 안 터지는 그런 팀인데, 오늘 과연 SK가 어떻게 이제 수비를 대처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모르겠는데 이거는 그래도 SK 쪽을 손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김민수 선수도 제 몸이 아니지만 이제 복귀를 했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출전 시간을 늘리고 있기 때문에 좀 SK로서는 좀 완전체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SK 같은 경우에는 8.5 핸디 승하고 155.5를 요거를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조합이 되는지는 요거 설명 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자 배구 흥국생명과 현대건설의 경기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는 이거는 현대건설 일반 승리를 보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흥국생명 지금 이재영 선수가 전경기에서 부상을 당했고 루시아 선수도 현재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빠져있는 상태인데, 사실 루시아 선수는 그렇다 쳐도 이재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없으면 굉장히 큰 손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막 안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제 몸의 컨디션의 경기력을 보여주기가 힘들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틀어지게 된다면 어떤 경우냐면 이재영 선수가 막 팔팔 날뛴다, 뭐 요 정도? 그런 정도로 봤을 때 좀 이제 분석이 뒤틀어지는 것이고, 뭐 이재영 선수가 잘 한다고 하더라도 현대건설 지금 현재 폼도 좋고요. 이번 시즌 굉장히 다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건설이 그렇게 밀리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조합 어떻게 되냐면요. 1조합 같은 경우에는 현대건설 승, 그러니까 현건승 플러스 그다음에 서울 SK 마이너스 8.5 승, 그다음에 2조합이 현대건설 승, 그다음에 SK 155.5 오버예요. 왜 이렇게 가느냐면, 이것도 제가 복귀 첫날이랑 비슷합니다. 첫 번째로 뭐 SK가 저는 마이너스 핸디승을 할 것 같은데 고양 오리온스가 만약에 플러스 핸디승을 하게 된다면 오버날 확률이 굉장히 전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반대로 155.5 오버가 날 확률이 높다고 하면은 요게 플러스 핸디승이 될 수가 있겠죠. 아, 아니죠. 그러니까 언더가 난다고 하면 SK가 이제 마이너스 8.5 핸디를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좀 보험적인 베팅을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게 되면 2.9배고요. 이렇게 가게 되면 2.8배예요. 그래서 뭐 하나만 맞아도 8만원 또는 9만원이 수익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같이 어려운 날에 이렇게 좀 보험 베팅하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오늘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내일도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